그래서 다시 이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제 외부 자연경관에 대한 거, 그리고 그에 대한 개념적인 거, 그런 부분을 좀 얘기를 했다라면, 이제 좀 더 내부로 들어온다라면, 뭐 실내 평면에 대한 얘기를 본다라면, 그리고 외부 공간과의 관계 또는 어떻게 이제 설정해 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들, 그 관계를 좀 이해를 하면 여러분들이 전통 건축물을 조형할 때 어떻게 생각들을 했을까, 과거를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중에 한 예로 이제 제가 뭐 안동에 있는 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뭐 사대부가의 모습이죠. 전형적인 미음자 지붕 형태의 사랑채가 있고, 사랑마당이 있고, 안채 딸린 안마당이 있고, 그런 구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외부 공간하고 내부 공간들이, 실내 평면들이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럴 때 이제 그 중간에 있는 게 창문과 벽, 뭐 이런 것들이죠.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럼 외부 공간에 어떤 모습들이 표현을 했을까 하는 얘기를 할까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편적으로 뭐 전통 건축물들은 마당이 깨끗했습니다. 지금 주변에 있는 나무는 추후에 이제 들어선 마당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양한 행위가 벌어졌고, 이게 마당이 깨끗해야 빛 반사가 돼서 실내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그래서 실내가 좀 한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들이 은은한 빛을 품을 수 있는 구조를 하고 있도록 했죠. 그렇죠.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저 외부의 어떤 빛들이 마당에 반사돼서 들어오는, 그러니까 마당에 풀이 자라고 있었으면 안 들어오겠죠. 특히 목조 건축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외부 공간에 이제 습기가 강한, 많이 머금고 있는 것들을 뭐랄까 조성해 놓으면 목재에 문제가 생기죠. 벌레가 생긴다든가 이런 개미라든가 부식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이 보편적으로 마당을 백토를 깔아놓고 물이 잘 빠지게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인간한테 가장 좋은 건강한 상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 되니까, 현대 건축에서 안 되니까 내부에 이제 제습기를, 아니죠, 가습기도 하고 제습기도 하고 뭐 에어컨디션을 조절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장치를 하고 있죠. 그게 이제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이죠. 뭐 이러한 안채 쪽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게 마당도 여기에 있고, 뭐 최근까지는 여기 뭐 여러 가지 장독대도 있고 수도도 있고 다 원형을 걷어내고요. 그리고 대청마루가 있고, 그리고 안방에 있는 구조. 기단이 높다라는 것은 권위적인 어떤 부분도 있지만 아궁에 불을 떼야 되는 이제 그런 실내 평면에 대한 마루와 구조와 관련된 걸 나중에 좀 이따 얘기를 드리겠지만, 전통적인 우리의 삶의 기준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실내 평면의 온돌, 마루. 그러니까 더울 때 필요한 마루와 추울 때 필요한 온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 시간, 사계절이라고 하는 시간과 맞물리면서 나오는 한국인들만의 독특한 문화죠. 그리고 저 마루 앞에서 신을 벗고 올라간다라는 거. 그건 어느 나라에도 없는 우리 한국적인 모습이죠. 중국은 신을 신고 들어가죠. 구두를 일부 있지만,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신을 벗지만 구두이 없고, 그게 이제 전혀 다른 그런 구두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 기단이 좀 높이가 있어야 되고 하는 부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당을 어떻게 쓰고 있는가, 안마당을 좀 더, 그리고 출입이라고 하는 부분, 여기 빨갛게 이건 경기도 지역의 민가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당과 대문, 그리고 안방, 대각선을 좀 더 대각으로 진입하는 방식, 그래서 가운데 마당을 좀 더 길게 넓게 보이게끔 시각적으로 만드는. 그래서 여기서 일상적인 생활들이 여기 마당 안에서 다 벌어지죠. 뭐 수도가에서 벌어지는 일상적인 들이. 외부 마당은 뭐 외부적인 어떤 성격이 강한 부분이고, 내부적인 마당은 이 안채에 딸려 있는 안주인들의 뭐 사대부가는 별도로 이제 사당채와 분리시켜 나가면서 이제 사랑채와 분리시키면서 마당을 별도로 갖지만, 그렇지 않은 서민들 가옥들은 분명 이러한 논리 속에서 사랑채가 안마당을 감싸고 있는 구조. 이 경기도 민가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당을 면한 곳에 툇마루를 걸어서 쉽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게끔, 아니면 어떤 때는 오르지 않고 툇마루에 기대서 뭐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죠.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이 경기도 민가들에 보이는, 뭐 근데 저러한 툇마루를 이용하고 쪽마루를 이용하고 하는 것들은 경기도뿐 아니라 뭐 어느 지역을 봐도 한반도에 있어 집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북쪽으로 갈수록 저 마루는 점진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마루에 이제 창문을, 이 면안 쪽에 이제 창문을 해서 마당을 주시할 수 있게끔, 저 안방에 앉아갖고 대문을 들어오는 사람을 주시할 수 있게끔 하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가 하면 이건 산간 지역입니다. 경상북도 강원도 산간 지역 너와집. 안에도 마루가 있고 온돌방이 있는 안 속에 눈이 많이 오니까 바깥으로 안 나가고 안에서 모든 행위가 벌어지는 구조들의 모습입니다.
뭐 이런 모습이죠. 이거는 이제 중국에 있는 조선족, 백두산 자락에 있는 모습입니다. 조선족들 집을 저희가 조사한 적이. 아예 거기는 뭐 추우니까 아예 실생활도 외부에서 할 활동도 이 안에 들어와서 하겠기 때문에 저 솥단지 있는 뒤쪽은 정지라고 써 있는 부분도 거기에 이제 온도를 해놓고 터서 거기서 잠도 자고 농생활 활동도 겨울에는 아예 하는 모습이죠. 그 뒤쪽으로 이제 방이 있는 모습입니다. 뭐 부스케라고 쓴 부분이 아궁이, 예, 이제 나무를 걷어내면 거기다 아궁이에 불을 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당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다양한 것들이 여기에 들어오는 것처럼 빛 반사 들어오는 거 실내로 들어오지만 뭐 들어와야 될 빛도 있는가 하면 막아야 될 빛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이 빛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사람도 들어오고 있고 공기도 들어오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공기죠. 우리한테, 인간한테 가장 중요한 게. 그럼 공기를 어떻게 들어올 것인가, 그리고 빛도 어떻게 들어올 것인가, 어떤 모양으로 어떤 형태로 들어올 것인가, 끊임없이 고민을 했겠죠, 과거 선배들은. 그리고 그것을 집으로 표현했던 거예요. 그 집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뭐 이거는 기둥만 기둥으로 뻥 터져 있는, 아까 병산서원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뭐 벽이나 창호 없이 뻥 터져 있는, 이걸 루라고 하는 이제 마루죠. 그러니까 뻥 터져 놨다라는 것은 무한정으로 빨아들이겠다는 전제가 있는 거죠. 창문을 닫았다라는 건 닫고 열고 했다는 것은 제한을 걸고 있고 벽으로 놨다는 거 안 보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거는 무한. 그래서 누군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비울 때 채울 수 있다. 이게 마루라고 하는 것은 비어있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비워놔야만 외부적 요소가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마루에 앉아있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람의 시간에 따라서, 문화화에 따라서 다양한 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저 마루에 앉으면 무엇을 품고 있을 것 같습니까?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아파트에 살던, 단독주택에 살던 거실에 앉아 있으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채우고 계십니까? 만약에 거실에, 방에 엄청 많은 것이 채워져 있다면 더 이상 채울 수가 없겠죠. 그렇죠? 아니면 또 다른 걸 채우는데 한계점을 느끼겠죠. 이게 비워야 채울 수 있다. 누군가 그래서 이제 비움의 미학, 여백의 미학 하는 거죠. 저는 뭐 기다림의 미학 같아요. 저 빗자루를 보면서 깨끗이 청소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존재할 수 있으려면.
그래서 창문을 낸 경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창문을 통해서 들어온 강한, 그래서 삼관헌이랍니다. 세계 볼만한 거리가 있는. 그렇죠. 그들의 세계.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저 강한 나무를 품고자 했던 사람. 누군가는 먼 산을, 아까 본 이건 예천의 모습입니다. 예천에 흐르고 있는 모래사장과 산과 물과 유유히 흐르고 아주 잔잔하게 흐릅니다. 예천 내성천. 여러분들 허벅지 정도밖에 물이 안 흘러요. 걸어다니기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유속이 느려지고 어떤 사연에 의해서 그러면 나무가 자라고 그러다 보면 저 모래사장은 없어지는 거예요. 예천이라고 하는 예천이 갖고 있는 내성천변의 모습은 사라지는 거죠. 과거 사람들은 저걸 읽기 위해서 저기다 건물을 지은 거예요. 그리고 문을 저기다 낸 거예요. 뭐 가장 좋아했던 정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창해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삐딱한 소나무가 있고. 근데 참 저렇게 보려고 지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려고 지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뭐 홍수가 났는지 어떻든 간에 저 소나무가 외박을 나갔어요. 저희 성격처럼 삐딱한 소나무가. 이렇게. 그 다음 서부터는 안 갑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바뀐 거죠. 저의 시간과 저의 관점이 바뀐 거예요. 누군가는 저게 좋다라고 갈 수 있겠지만, 그러면 나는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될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될까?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 자기의 마음속에, 여러분들의 시간 속에 소나무에 눈이 쌓였을 때 모습일까? 여름 더운 여름날 저게 신을 벗고 개울을 건너서 올라가서 캔맥주 하나를 한 잔을 탁 할 때 느낌. 지금은 뭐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경관이 바뀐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곳을 어떻게 꾸밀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실내 온돌과 마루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를 할까 합니다. 주생활 문화가 변화하고 있죠. 이제 여러분들 음식점 가면 다 입식으로 다 책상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식탁으로. 그 전까지는 좌식으로 온돌방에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게 무릎팍도 아프고 일어나기 힘들기도 귀찮고. 그래서 다 음식점들이 이제 방서 문화가 이제 식탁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더라고요. 엊그제 경주 갔는데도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뭐 살도 똑같습니다. 이게 봉정사 극락전은 원래 지금 여기에 전돌이 깔려 있어요. 신을 신고 들어갔던 불교 문화 고려시대. 근데 지금 장마루를 깔아놔서 임시적으로 신을 신고 들어가지 않고 신을 벗고 들어갑니다. 그게 조선시대 오면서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조선시대 짓는 건물들은 우리가 알기에는 우물마루가 깔리는 거죠. 이런 문화가. 이제 앞으로는 더 바뀔 것 같아요. 저렇게 앉는 문화가 문화재니까 뭐 원형 보존이란 차원에서 바꿀 수는 없지만 새로 짓는 사찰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을 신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리고 그 속에는 또 다른 이러한 윤장대라고 하는 문화가 이제 그 공간 안에 다양한 것들이 그 속 안에 표현을 했던 거죠. 불단도 그렇고 종교에 따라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다르니까. 아까 마당이라고 하는 것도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되고 내부에 그러면 지금은 서원 가면 아무도 없어요. 그냥 비어 있잖아요. 조선시대만 썼고. 그럼 지금 현재는 서원은 사용을 하지는 않고 있죠. 근데 과거 걸 보면 이런 용도로 썼다는 게 선생이 있고 좌우측에 테스트 받는 선생과 학생들이 앉았던 거죠. 강의를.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소수의 이제 인구가 줄기 때문에 대학도 많이 학생 수가 줄잖아요. 대학 강의실에 한 60명, 70명 막 그러면서 교수님들을 뿌듯해합니다. 나는 이런 이렇게 강의를 많이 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수강을 한다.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비싼 등록금을 내고 강의를 받는데 우리가 그렇게 받아야 되나? 좀 이렇게 뭐랄까 독선생 강의를 받으면 안 되나? 뭐 그런 부분들 또 이제 시대가 바뀌는 상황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교육이라는 것도 마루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외부 공간 마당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죠. 마당에 어떤 요소들이 있는가, 그리고 마당 너머로 저 풍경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또 다르게 창문 뒤뜰에서 마루 뒤쪽으로 뒤로 보면 이렇게 저 먼 여기는 화산이라고 합니다. 화산의 기운이 뒤뜰에 기우치고 기운이 맺힌다라고 믿었고, 그리고 에너지를 받는다고 믿고, 그래서 저 뒤뜰을 항상 저렇게 가꾸고 있습니다. 그게 하회마을 충효당입니다. 그리고 마루에서는 일상적인 삶도 있지만 저런 제례, 제사를 지내고 했던 뭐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죠. 그리고 일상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일상 속에서 많은 자기의 개인적인 일상도 있었고, 그쵸. 사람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뭐 손님도 이렇게 맞이했고, 접니다 사실은. 지금 아마 저의 모습입니다. 조금 한 5, 6년 전이니까요. 제 머리가 좀 더 휘어졌을 겁니다. 양진당, 하회마을 양진당 어르신네하고 이렇게 얘기할 때 손님이 오면 저와 같은 좌탑을 바닥에 깔아놓고 앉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님을 내보내면서 저러한 모습. 그러니까 외부적인 요소, 저는 분명히 외부 마당에 있는 거고, 종가의 어르신은 저 방 안에서 이렇게 서로를 대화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집을 이해하는 방법, 우리가 앞으로 봐야 되는 집들은 이 속 안에 있는 사람을 1차적으로 우선으로, 그리고 2차적으로 나를 우선으로 했던 거죠. 그럼 1차적인 관점에서 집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저 보이는 부분들이 뭘까? 현대 문명화되는 도시 속에서 이 집은 끊임없이 바뀌고 있고 저렇게 오색찬란한 모습으로 바뀌고 있고 있는 거죠. 저것을 어떻게 꾸미고 어떤 곳에 내가 들어갈 때, 그리고 어떤 요소를 내가 받을 때 좋은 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 교회의 불빛이 자기가 종교적으로 맞았을 때, 그리고 그것이 잘 들어올 때 그 집은 좋은 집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종교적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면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루 다음에 나오는 게 온돌 문화죠. 이렇게 아궁이에 불을 떼고. 누군가는 고단하고 귀찮은 삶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는 힐링이고 웰빙이라는 어떤 요소를 갖고 온돌 문화를 얘기하죠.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외부 공간에 내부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렇죠. 그러면 어떤 것을 담을 것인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이분의 시간은 무엇인가를 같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여기는 은행나무를 앞에다 두고 온돌방에서 마루를 거쳐서 들어오게끔 그걸 품고자 했던 거야, 이 집 사람들은. 은행이라고 하는 어떤 요소를. 그리고 그 창문을 닫았고 문을 닫았을 때 들어오는 빛, 그리고 실내는 굉장히 은은해지죠. 그리고 정서적으로 차분해질 수밖에 없는 어떤 모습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이 문의 어떤 효과, 특수효과라고 할 수 있긴까지는 아니어도 문은 가운데 문을 열 수 있는, 그리고 뭐 좌우측 문, 어떤 데 사람이 많이 오면 완전히 들어 열려서 들문 구조를 할 수 있게끔 하는 모습, 이런 모습도 있죠. 여기는 뭐 온돌방에 깨끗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인테리어가. 근데 여기 숙박료가 뭐 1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뭐 그치, 여담 그만큼 비싸다라는 거죠. 근데 다 들어가요. 좋다고. 이유는 저 나무, 이 온돌방 그 저쪽 끝에 세자 위에 나무 하나 있죠? 그 나무가 요 나무예요. 그 나무가 요렇게 보입니다. 하회목입니다. 방 안에 앉아있으면. 이 집을 지었던 선조는 이 방을 쓰는 자손들한테 하늘을 올라가는 승천하는 용처럼 막 이무기처럼 막 힘이 역동적인 에너지를 갖고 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백을 갖고 살으라는 후손들한테 메시지를 준 거예요. 그러니 그 후손들은 그 에너지를 받으니 에너지가 충천한 사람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집은 버릴 수가 없는 거죠. 엄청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누군가는 용으로 볼 수도 있고 누군가는 낙동강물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제 집은 아니어서 <laughs> 들어갔을 때 낙동강물로 느꼈어요. 이렇게 강물이 흘러가는 하회목이라고 그래서. 그래서 시원한 느낌. 그러니까 강물을 강물로 오롯이 보는 것은 유치한 거죠. 생각을 사유를 하고요. 끊임없는 생각을 하고 사유하는 거. 그게 유학자들이 갖고 있는, 뭐 저도 연상은 잘합니다만 제 이름이 연상이긴 한데, 그게 이제 과거 선비들이 추구했던, 그들이 품고자 했던 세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집 갔는데 자기는 이런 집을 품었대요. 나무로. 참. 산을 누구 막 얘기했다. 우리 집에도 산이 있다고 그러는데 대들보로 구조를 해야 되는데 도배를 다 안 하고 그 도배하는 걸로 이런 표현을 해서 그것을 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자연을, 첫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 자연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 자연을 품고자 했는데 어떤 자연을 품었는가? 그 표현을 하는 게 건축인다라면 이분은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얘기예요. 자연을, 산을 봐야만 직성이 풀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 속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들 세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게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전통이라고 하는 어떤 키워드 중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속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똑같은 장소에 어떤 사람이 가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분위기를 만듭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뭐 시간이 좀 지났지만 거진 다 된 것 같습니다. 한복을 또 이렇게 차를 따라주시는 여인이 똑같은 좀 다르신 분이지만 한복 입은 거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요. 색감이라고 하는 것을 한 얘기하는. 그쵸? 공간에 똑같은 공간을 놓고 여러분들이 이 속 안에 들어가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뭐 이 사람이 앉으면 또 달라져요. <laughs> 그쵸? 이게 아마 이제 저의 가장 가까이 시기에 찍은 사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만 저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공간이라고 하는 중심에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 그 속에 시간이라 있다라는 거. 그 시간은 주변을 감싸고 있는 자연경관과 이 땅이 만들어지는 거고 있고, 시간에 따라 그 모습은 다양한 모습으로 간다. 그리고 이 앉아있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 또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는 자연과의 대화가 중요하다. 그리고 주변과의 관계, 이야기 만들기, 아까 하얀목도 얘기하고 끊임없이 흐르고 있다. 시간은 흐르고 있는 거죠. 정지하고 있는 거죠. 하는 건 아니다는. 그래서 전통건축이라고 하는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의 바탕을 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공간 계획을 하는 거다. 그래서 집을 짓는 것이라는 거, 앞으로도 그렇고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집을 짓는 것, 그건 건축 조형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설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대만을 생각하고 시간을 설계하는 거와 여러분들 주니어, 다음 세대, 아니면 다음 다음, 아니면 600년, 100년을 생각하고 시간을 생각하고 설계하는 집은 전혀 다릅니다. 그 시간은 밤낮이 있고 아침, 점심이 있고 봄, 여름, 가을이 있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죠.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집을 짓는 거, 그렇다라면 여러분들은 전통을 계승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재료적인 어떤 것만 가는 것이 전통을 계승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그것도 그이지만 그게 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있는 전통은 뭘까? 여러분들 집안의 전통은 뭘까? 한 번쯤 여러분들 시간을 잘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조형원리 1 강의의 큰 주제였습니다. 그 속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포항에 아니면 한국의 경상북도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통 건축을 통해서 무엇을 품고 싶습니까? 품어야 될 것인지, 그리고 그 품어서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저는 복 많이 지으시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인 물리적인 어떤 부분들, 아까 얘기한 아주 순수한 전통적인 거라고 하는 요소를 좀 더 얘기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시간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꼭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